전화 없다. 킨드레드 미드.
아!
왜 질까? 음.
원래? 나 쉴드 없다. 쉴드 없다. 삼 초, 이 초, 오, 오, 오! 오! 있나? 아, 오! 오! <laughs> 드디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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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
신노답이다.
아, 진짜.
와.
형. 아, 진짜.
와, 진짜 미쳤다.
괜히 갈 수도 있.
어떻게 저걸.
아, 형. 그걸 어떻게. 아, 야, 성은 판, <laughs> 솔로몬, 솔로몬 성훈아.
신노답도 이런 신노답이 없.
방금 누가 잘못했냐?
뭔, 뭔 일이 일어났어?
아, 아, 왜 또 안 보고 난리야.
안 봤어. 아, 뭐, 안 돼.
와, 이건 지렸다.
저, 저 가고 있어요. 다이애나도 왔어. 이거 다시, 다시 싸워, 다시 싸워.
아니, 이걸 왜 숨어서 들어갔냐?
쉴드.
아니, 아니! 다이애나, 씨.
아, 헝.
프로들 잘하는 거 보고.
아,
그래도 야, 방금, 방금 좀 잘했으니까 마, 만회해줄게.
솔로몬. <laughs> 아, 형이, 아, 진짜.
와, 하이드라, 씨! 와, 미친! 저걸 하이드라를 쓰냐, 이게!
아, 무섭죠, 거기? 뭔가 무섭죠? 무섭죠?
이, 이, 이블린.
무섭죠? 무서운 거 살려주러 왔죠?
바드궁. 바드궁. 일단 히드를.
야, 잡아!
아니, 아,
<laughs> 역시.
잠깐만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나 세이브하고 있어.
야, 샤코야. 샤코야.
응, 다시 가.
가. 갈까? 오고, 그렇지!
<laughs>
레드 좋네.
이 새끼 생각이 있는 새끼야.
아, 못 잡았다. 럼블 노플. 나이.
아, 제발.
럼블 텔 탈 수도 있어.
살짝, 살짝, 살짝 빼요. 나이스. 바드가 십 트롤이네.
진짜 씹트롤이다.
이, 삼십. 와, 저게 끌려.
아우.
바드가 십 트롤이네. 진짜. 가요, 가요. 나왔어요.
그렇지.
밀지, 밀지. 나이스.
아니야.
아,
나 이로 먹었어. 이 패시브로 먹었어. <laughs>
그니까.
패시브 딜로 먹었어.
그럼 이제 패시브 저 없어진 거지, 자이라. 그, 죽으면 지랄하는 거.
아, 그런 것 같아요. 응.
아, 풀 괜히 썼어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.
이거 다이브?
아니, 씨발. 아, 참.
어, 일로와. 그냥 나하고 같이 오지.
그냥 이쪽으로 같이 그냥 루시안 쪽으로 들어왔어야 됐는데.
음, 좆됐다.
너 안 돼. 싸면 안 돼. 어, 어, 음. 이러면,
안 뒤져, 이 새끼.
궁이,
형이 아까 이쪽으로 째는 게 아니라 그냥 루시안 이쪽으로 왔어야 돼. 그러면 몰라. 까비 뺐.
응, 아, 근데.
뺐다.
여기 애들 다 있다 보면 돼요.
<laughs> 궁 뺐어, 궁 뺐어. 마이 궁 없으면 뭐. 시작해요.
짜자.
이노,
너 Q는 아껴, 럭스야.
오케이. 아, 말파로 일부런지 뭔지. 오케이, 마이 죽였고.
음.
아, 근데 오리, 오리 공 조심하세요.
우리 궁 아직 안 썼어요. 아이고.
뺄 것 같아. 나이스.
아, 씨발. 시안.
어, 개꿀.